자, 합시다. 이어서 하기. 세 번째는 아니죠? 오늘 영점 벌 좀 볼까?
요요 이모.
짱구야!
어?
에, 전주네. 근데 갑시다. 안녕. 남자분 못 보시는 것 같은데 한번 맞춰볼까? 어디? 안 귀엽다는데 왜 누나 이름을 선회하냐고? 음, 꽤 좋은 질문이야. 정답은? 내 이름과 마사는 관계없음. 음,
반가 반가.
짱구야!
첫날 고살 두 개?
전 이걸로 할래요.
아, 경수치도 하나 있었네. 여기, 여기는 좀 짭짤한데?
오호.
장군님, 건방지구려.
건방지구려.
뭐예요?
잠깐만요. 토마토 두 개에 오백 원?
안녕. 건 근데 뭐하러 왔어?
토마토 두 개에 오백 원. 아, 이거, 아, 젠장.
뭐야, 하나도 재미없거든.
어, 이거는
오예!
청나라 고사리! 청나라 고사리, 청나라 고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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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사리.
반가 반가.
Thank you.
고맙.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두 개 할 수 있겠죠?
마음대로 골라봐. 어떤 걸로 할래? 적당히 좀 하시지.
아, 잘못 눌렀어. 미안해요.
마음대로 골라봐. 어떤 걸로 할래?
토마토 두 개 구매하기.
이거면 돼? 그럼 다음에 빠이염!
최악의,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잘 익은 토마토야, 심지어. 와, 진짜. 야, 여기 얼마야?
마음대로 골라봐. 어떤 걸로 할래?
아, 미친. 팔 수 없어?
적당히 좀 하시지.
이거 팔 수 없어?
오!
자소. 자소 여기 있지 않냐?
반가 반.
경험치구나. 자소 어디 있었는데? 어디 있었지? 여긴가?
오호.
장군님.
당근이구나.
신문사 가고 싶은데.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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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저씨, 대화 안 돼요?
아무리 봐도 수상한 남자가 있군. 그렇게 생각하면서 짱구는 과감하게 자기소개를 했습니다.
뭐야? 일봉 형님네 옆집에서 지낸다고? 난 진이봉이야.
이봉이.
참고로 지휘봉이나 마술봉하고는 관계없어.
안녕하십니까, 라니. 그래, 야, 얘 코앞에서 말해야 되겠어? 아저씨, 아저씨. 뭐야, 지금까지 찍은 걸로 안 돼? 누나.
부리부리!
못하네. 잠깐만, 여기 맵 좀 한번 펴보고 지나가고. 아, 밑에 내려가면 짱 좋은데. 엄마.
아무래도 짱구 엄마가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신기한 현상을 본 것 같네요.
잠깐만요. 이거 되돌릴 수 있지 않아? 되돌릴 수 있지 않을까? 나 reroll 가능하지 않을까? 리로드 가능하지 않을까? 다시 확인해봐.
어.
잘 익은 토마토 두 개. 잘 익은 토마토 두 개. 잘 익은 토마토 두 개.
안녕. 건강. 근데 뭐하러 왔어?
잘 익은 토마토 두 개. 다시 하면서.
이거면 돼? 그럼 다음에 빠이염!
빠이염.
아니 말고. 오케이. 오백 원.
고맙.
적절한 조...
야, 한 개만 더 얻으면 천 원 된다. 근데 뭐, 뭐 판매할 게 있나 이제? 배추나비 해볼까?
Oh yeah!
호랑나비? 이거 뭐야, 사라졌네?
호호이!
너는 잡는다.
오! 오!
통벌레도 잡았네? 뭐지?
호호이!
배추나비.
호호이!
자.
오! 오!
아!
어느새 저녁이에요. 흰둥이가 마중 나왔나 봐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얘랑 하나를 볼 수 없었는데.
하지만 이렇게 행복한 시간은 오래 계속되진 못했습니다.
카톡 보니까 얘가 대구에 있는 얘가 서울, 지금 서울 온다 그래가지고.
수요일 밤에 바람을 쐬러 나갔던 짱구 일행은 환한 보름달 빛을 받고 있는 거대한 생물체를 목격했습니다.
저건 뭐지?
커다란 그림자.
커다란 발소리.
딱 봐도 공룡이잖아.
액션 가면 살려주세요!
뭐야, 뭐야? 괴물인가?
괴물 같은 우리 엄마 몸무게는 육십 킬로그램이야.
그렇게 많이 안 나가. 참고로 엄마는 괴물이 아니라 천사고.
<laughs> 천사.
거, 거대 괴물이다!
천사라.
거대한 검은 실루엣을 올려다보며 웃음을 터뜨리고 있는 건 기차역에서 이상한 카메라를 줬던 그 수상한 남자였습니다.
저, 저 사람은...
<laughs> 이 몸의 이름은 사칸 박사. 발명가이면서 동시에 역사상 최악의 미치광이 과학자이시다.
어, 잠깐만. 신나야 되겠다.
맙소사.
있는데.
자기 입으로 그렇게 말하고 싶을까?
내 입으로 말 안 하면 누가 말해? 다들 잘 들어라. 이 몸이 데려온 건 괴물이 아니라 백악기의 공룡이다.
공룡이다.
이 몸은 마침내 타임머신을 발명했다. 이제 세상 사람들도 이 몸의 재능을 알고 함부로 무시하지 못하겠지.
천재들 모이는 곳, 그 어디냐? 어디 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제 히프사우루스도 엄청 크게 만들어주세요.
두려워해라. 공포로 벌벌 떨어라. 거대한 힘 앞에 다들 무릎을 꿇어라.
공룡, 거대 생명체 나타나다. 얘 잡고 싶었어. 너무 날라다녔어.
호호이!
뭐 어쩌라고 그래서.
<laughs> 대성공!
천점 괴물? 아, 이쪽이. 누구야?
꼬맹이는 집에 갈 시간이야.
아니, 저기요! 강제 퇴거라뇨.
얌전히 자야 한다. 좋은 꿈 꾸렴.
강제라뇨. 그러면은 저는 씻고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아침 체조에 무시무시한 이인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나저나 다들 괜찮으세요?
<laughs> 뒤에 아저씨 춤추는 거 봐.
상쾌한 하루가 시작됐네.
시작했네.
어제는 잊어라.
어제는 잊어라.
다 함께 체조 심호흡. 빙글빙글 돌고 돌아 하나 둘 셋.
아무래도 그 공룡은 위험한 공룡은 아닌 것 같아요. 애당초 우리나라에 공룡을 단속하는 법은 현재로선 없답니다.
자랑이다. 강제 브라키형.
브라키용.
이렇게 해서 무사히 공룡의 별명이 정해졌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어쨌든 사악한 박사는 아직 안개섬 스토어 앞에 있는 것 같네요. 왜 거기 있는 걸까요?